지난 9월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이 210만 대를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26% 증가한 수치야. 그러면서 이제 10월 16일부터 강세가 2차 전지주들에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다 또 하나 에너지 저장 장치가 AI 확산의 수혜 산업이라는 분석도 더해지고 있어. 이것 때문에 또 강세를 이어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을 날려준 게 LG화학의 기업 가치가 자산 대비해서 74% 할인돼 있다. 이런 영국의 헤지펀드 분석까지 지금 더해진 상황이야. 2차 전지 관련주들의 낙폭이 굉장히 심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위치도 바닥권이란 말이야. 장기간 소외된 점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가격 메리트까지 나타났어. 이 세 가지 이슈와 가격 메리트, 이것이 더해지면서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거야. 사실 그동안에도 중간중간 단순한 이제 기술적 반등은 있었는데 이번 상승은 좀 다르다고 봐. 업황 회복, 그리고 과도한 하락으로 인한 주가 재평가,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AI 산업이라는 신성장 동력 확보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 이번 반등은 이런 요소들 때문에 단순한 기술적 반등 넘어서 완전한 추세 회복의 전환이다. 뭐 이렇게 나는 평가를 할 수 있다고 봐. 가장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 왜냐면 2023년부터 장기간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가격대들도 다 다르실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비중이 문제야. 기본적인 전략은 반등 구간에서 비중 축소로 진행을 해야겠는데, 에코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워낙에 장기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이 크게 잡힌 분들은, 가격대에 상관없이 비중이 크신 분들은 지금 반등을 이용해서 일단은 비중을 조금 줄여야 돼. 비중을 축소한 다음에 수직 상승으로 이어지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축소한 비중, 그 자금을 가지고 눌릴 때 그 자금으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지금 현재 있는 그 물량 안에서 단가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 비중이 적은 분들은 크게 나는 문제가 없다고 봐. 아무리 최고가에 매수했어도 비중이 한 5% 정도다 그러면 지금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확 낮춰줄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이 적은 분들은 지금부터 눌리는 구간을 활용해서 추가 매수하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으로 전환시키는 일만 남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